아멘. 오늘 본문을 가지고 영적 건강성의 척도, 영적 건강성의 척도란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집에서 저희 집에서 가끔 아이들이 퀴즈를 낼 때가 있습니다. 어, 보통은 넌센스 퀴즈인데요. 어, 옛날 옛적에 야, 저희가 어릴 때 다 한 번씩 거쳐갔던 질문인데 이 아이들은 뭔가 새로운지 꼭 저에게 질문을 합니다. 먼저 한 차례 자기들끼리 문제를 내고 맞추고 지지고 볶고 그러다가 저에게 와서 문제를 냅니다. 보통 이런 문제들입니다. 감은 감인데 못 먹는 감은? <laughs> 네, 영감이죠. 네, 요새는요, 그냥 지나감입니다. <laughs> 네. 어쨌든 제가 모르는 문제는 거의 없습니다. 다 아는 문제인데요. 간혹 모르는 문제도 나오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제가 모르는 척 할 때도 있고 또 몰라서 대답을 못 할 때가 있는데, 그러면 어, 보통은 누가 답답해야 되죠? 네, 못 맞히는 제가 답답해야 되는데 제가 안 맞히고 있거나 못 맞히고 있으면 이 아이들이 답답해합니다. 어, 둘째 아니면 첫째가 질문을 내고 셋째는 그냥 언니들 옆에 있는데 제가 모르겠다 하면 순식간에 답을 말하고 도망가는 <laughs> 아이가 한 명 있습니다. 저희 막내지요. 그러면 언니들이 왜 답을 말하냐고 핀잔을 줍니다. 그러면 한글도 아직 깨다, 깨, 깨우치지 못한 요놈이 하는 말이, 아, 가슴을 치며 답답하다고, 아, 어떻게 그거를 모르냐고. 이제 제가 뒷목을 잡지요. 어, 보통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면 사람들로 인해서 답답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예수님도 굉장히 답답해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삼 절의 하반절에 너희가 시대의 표적을 분별하지 못하느냐, 할 수 없느냐. 또 구 절 상반절에 보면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것으로 인해 답답해하시는 예수님의 심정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답답함, 예수님께 답답함을 주는 두 부류가 있지요. 바리새인과 사두개, 사두개인들, 그리고 또 제자들입니다. 공통점은 이들이요, 깨닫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사 절 하반절에 보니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끝까지 깨닫지 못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좀 다르지요. 십이 절에 보면 그제서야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뭔지를 깨닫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어쩌면 시작은 예수님의 마음을 답답하게 하는 모습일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마지막에는 받은 은혜를 삶에 깨닫고 그 은혜를 삶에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답답하게 했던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그리고 제자들이 어떤 부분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미처 깨닫지 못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니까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이 마가단이라는 지방에까지 왔습니다. 어, 예수님께 찾아오는 무리들이 참 많았습니다. 뭐 고침을, 병고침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뭐 가르침을 받기 원하는 자들도 있었고, 여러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께 찾아오지만 이들은요, 좀 불순한 목적을 가지고 찾아온 것 같습니다. 일 절에 보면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하는 목적이었다라고 성경은 말하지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광야에 있을 때 사단이 이 사십 일 금식하신 예수님께 오셔서 시험을 합니다. 찾아와서 시험했던 것처럼 이들 역시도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목적, 이 모함하기 위해 찾아온 것이지요. 한 가지 요청을 합니다. 그 요청이 뭡니까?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표적, 뭐 기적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어, 이 한 팀으로 온 이 두 두 부류의 사람들이 조합이 정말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어, 이 두 집단은 이 바리새파 사람들 또 사두개파 사람들을 말하는데요. 이들은 정말로 섞일 수 없는, 공존할 수 없는, 어쩌면 이 지구의 남쪽과 북쪽과 같이 서로 만나면 안 되는 그런 어, 단체들입니다. 정치적으로 말하면 아주 극우와 극진보입니다. 예를 들면 바리새파 사람들은요, 보수, 뭐 흔히 보수라고 말하는데 영적인 것을 믿고 부활도 믿고 천사도 믿고, 그런데 반대로 사두개파는요, 부활도 안 믿고 천사도 없다라고 말하고 영적인 것을 이들은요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종교 단체들은요, 만나기만 하면 늘 싸웁니다. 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이 두 단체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이렇게 비판하고 예수님을 모함하는 일에 이 하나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은요, 그러니까 사탄은요, 예수님을 반대하는 일에 하나가 되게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진리 되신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무너뜨리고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몸된 교회를 깨, 깨는 일에 악한 세상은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악한 목적으로 손을 잡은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하늘로서 오는 표적, 기적을 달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기적을 보여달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기적을 보여달라라고 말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어제 우리가 새벽에 살펴봤던 십오 장만 보더라도요, 예수님께서는 보지 못하는 자를 보게 하셨고, 잘 걷지 못하는 자를 걷게 하시고, 말하지 못하는 자를 말하게 하시고, 온갖 병 고치고 또 귀신을 내어 쫓고, 심지어 여자와 남, 아이를 제외하고 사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일곱 개의 떡과 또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배불리 먹이시고 일곱 강주를 남기셨습니다. 엄청난 기적을 행하신 겁니다. 뭐 이뿐이겠습니까?
요한복음 이 장에 예수님이 공생애를 첫 시작하고 가나안 혼인잔치 첫 기적, 물이 포도주가 변화되게 하는 그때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귀신들을 내어 쫓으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아멘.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이 너무 많아서 성경에 다 기록할 수 없다라고 요한복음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아는 예수님이 보인 이 표적이나 기적은요, 사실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당시에 예수님과 함께 했었던 사람들은 보았겠죠. 한마디로 말해 그동안 지금까지 예수님 보여주는 것들이 놀라운 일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요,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라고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답답해 하실 만도 하는 거죠. 그러자 예수님이 이 절과 삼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날씨는 분별할 줄 알거든 시대의 표적은 분별 못하느냐. 무슨 뜻입니까? 이 절에 저녁이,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구름이나 안개, 이 수증기 등이 팔레스타인 서쪽 지중해 쪽으로 물러가면 다음 날에는요, 이 날씨가 좋다라는 걸 그들은요, 일기에, 이 일기를 예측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삼 절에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서풍이 불어서 이제는 지중해 상에 있던 구름과 수증기가 육지로 올라오면 네, 그 하늘이 붉으면 날이 안 좋다라는 것을 이 사람 예상들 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일기예보와 같은 이 삶과 관련된 징조와 표적을 잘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렇게 세상에 보여지는 이런 어, 시대적인 이 세상에서 말하는 것은 분별할 줄 알거든, 징조와 표적은 분별할 줄 알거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내가 너희에게 보여주는 하나님의 뜻, 영적인 일에는 왜 관심이 없냐라고 예수님께서 오늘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만 그럴 것이 아니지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이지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영적인 일보다 어쩌면 우리가 물질을 버는 일에, 또 자녀를 양육하는 일에, 좀 세상에 살아가는 일에 우리는 더 급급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우리가 이 관심사가 이 땅에 먹고 사는 것에 어쩌면 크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시대의 변화, 이 시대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영적인 시대적 사명을 우리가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요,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세상 일에만 밝은 상태로 살 것이 아니라 영적인 일에도 하늘 일에 민감한 건강한 영성을 유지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답답함을 느끼고 계시지요. 뭐 때문인가요? 떡에 들어가는 누룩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본문 십일 절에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 먹는 빵에 누, 들어가는 누룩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역시 제자들 역시 어, 사두개인 바리새인들처럼 영적인 일에 관심을 갖기보다 육적인 일에 또 먹는 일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누룩을 말할 때 긍정적인 부분도 있고 또 부정적인 부분도 있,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천국을 비유하시면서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하는 누룩과 같다. 천국은 긍정적인 면을 이야기하고 계시죠. 근데 오늘 말하는 이 누룩은요, 사람의 교훈, 사람의 가르침이라는 의미인데요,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이 사두개인들이 처음에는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여러 교훈들을 만듭니다. 율법들을 만드는 것이죠. 하지만 그 본래의 취지와 의도와 다르게 그들의 가르침이 하나님과 더 멀어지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 바리새인들은 금식을 굉장히 많이 강조했습니다. 한 주에 두 번, 이틀씩 금식을 했어요. 금식을 왜 하는지 그 목적과 의도가 중요한데 그것이 변질돼서 자신들이 금식을 하는 이 행위로 인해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자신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으로 변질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에게 이들의 변질된 가르침, 교훈들을 조심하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 사람의 교훈들이, 그러니까 누룩, 여기 성경이 누룩이라고 말하는 이 가르침들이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장애, 장애, 방해하는 요소가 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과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이 사람들의 가르침, 이 누룩들을 우리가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가르침들을 제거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굉장히 이기적으로 신앙생활을 할 때가 많습니다. 육신에 속한 정욕을 절제하지 못하고 쫓을 때가 많고, 그리고 잘못되고 이 잘못된 세상에서 말하는 가치관, 세상에서 말하는 세계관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추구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요, 누룩이에요. 누룩. 잘못된 가르침이지요. 좀 달콤할 수 있습니다. 좀 부드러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축복처럼 느껴지고, 느껴지는 이 누룩이 우리가 살, 우리 삶 속에서는 영적으로 사실 하나님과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네, 어쩌면은 저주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에 이 엠에스지가 없기에 딱딱하고 퍼석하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무교병이기 때문에 불편할 수가 있어요. 우리에게 맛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 말씀은 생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영적으로 살리는 진리의 말씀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경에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답답하실 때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두 가지 이유로 답답해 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육적인 세상적인 일에만 이치가 밝으면서 영적인 일에 관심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면서 답답해 하셨습니다. 독일 신학자 칼바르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 손에는 신문을, 한 손에는 성경을 들라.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사람이 세상을 보는 눈에도 안목이 있어야 되지만 성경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이 균형 잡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 세상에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 이 영적인 말씀에 무디고 있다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는 이 세상의 누룩에 너무 길들여져 있어서 예수님을 답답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룩을 제거해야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말씀을 강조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도리어 하나님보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또 사람의 가르침이 높아진다면 이것만큼 이단적인 모습이 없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육적을, 육적인 것을 바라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의 누룩이 가미된 변질된 복음이 아니라 순수한 복음, 진실된 복음만을 추구하는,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